갑니다. 네. 으이씨. 아우, 축축해. 안녕하세요. 신세대 백화점 홍준혁입니다. 이게 갑자기 뭐 하는 짓인가 싶은 분들이 계실 텐데, 사실 작년에 이 아크테릭스가 어, 굉장히 전 세계 어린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급부상을 했습니다. 그게 바로 요 챌린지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혹시 요즘 친구들 문화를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해보자면은, 이 아크테릭스라는 거는 캐나다 브랜드입니다. 어, 캐나다에서 어, 조용하게 그냥 등산복 만들면서 자기 할 거 잘하는 그런 범생이 스타일 브랜드예요. 이 사람들이 잠깐 눈 감았다 뜨니까 사람들이 야, 너 멋있다 이러면서 약간 그 무슨 makeover 영화 같은 데서 안경만 벗었는데 갑자기 뭐 대존잘, 대존예 돼가지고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뭐 그런 것처럼 굉장히 삽시간에 어, 주목을 받게 된 이런 브랜드입니다. 이게 많이 유명해져 가지고 캐나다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이 슬로바키아에서도 아는 브랜드더라고요.
Since we are kind of the stereotypical post-communist country, I think a lot of stuff just generally comes to the from the West, and everybody follows like Western and especially American uh, media. I got really, really exposed to it when the whole trend with showering in your Arc'teryx jacket started.
Yeah.
That's when I, I myself was like, okay, like this is getting ridiculous. People are showering in the jackets. Obviously, it's a functioning, like good performance uh, brand.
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 아크테릭스 중에서 이 알파 에스브이 모델, 뭐 그냥 보면 뭐 그냥 뭐 등산복인데 이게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. 이 참고로 알파 말고도 뭐 베타, 제타, 감마 이런 게 많아요. 그거를 모르고 들으면 알파가 A니까 뭐 제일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그건 아니고 활동에 따라서 뭐 옷 길이나 뭐 소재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 종류를 좀 다르게 내놓은 거라고 합니다. 또 그 안에서도 어 얼마나 혹독한 기후를 버텨야 되는가, 이거에 따라 가지고 같은 알파라도 에스브이는 어 이제 severe weather, 미친 뭐 극악 난이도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분들 용이고, 에이알은 all around, 뭐 무난탱 뭐 이런 식으로 나뉜다고 하니까 뭐 사실 분들은 어, 참고해서 사시면 되겠습니다. 본 얘기로 좀 돌아와 가지고 어, 세상이 왜 이렇게 조용하던 아크테릭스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냐, 그거는 이 gorpcore라는 용어가 생기면서부터입니다. 이거 이천십칠 년에 어떤 기자가 뉴욕 풍경을 싹 한번 보니까 뭔가 이상하다 싶은 겁니다. 어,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파타고니아 옷을 입고 어, 커피를 마시고, 뭐 노스페이스 패딩, 뭐 아크테릭스 잠바 뭐 이런 걸 입고 성수동 바이브 바에서 앉아 있고 뭐 이런 모습을 좀 본 거예요. 허허, 이거를 뭐라고 설명해야 하나 하면서 떠올린 게 이 등산객들이 당 딸릴 때 먹는 이 견과류 믹스였습니다. 이거 미국에서는 이거를 Good old Raisins and Peanuts, 어, 앞글자만 따면 gorp라고 한대요. 거기다가 뭐뭐를 중심으로 한다 뭐 이런 뜻으로 core를 붙여가지고 gorpcore라는 스타일이 그때 탄생을 했습니다. 사람 마음이 좀 다 똑같은 게 뭐, 뭐가 유행을 하면은 그 중에서 제일 비싼 거를 좀 입어보고 싶잖아요. 그때 이 하나에 백만 원 넘는 이 아크테릭스 잠바가 발견이 되면서 어, 요거를 사람들이 많이 입게 된 겁니다. 이 gorpcore라는 게 유행이 되고 나서 이 사람들의 반응을 좀 보면 재미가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gorpcore 유튜브 컨텐츠에서 이 해외 댓글을 좀 가져온 건데, 어, 내가 어른 되고 나서 그냥 때려 입던 것들이 갑자기 패션이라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개이득이다. 뭐 사십 대 이런 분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갑자기 뭐 패션 선두주자가 된 뭐, 어, 멈춘 시계도 근데 하루 두 번은 맞는다고 하니까 어, 아크테릭스를 입고 도시에서 걸어 다닌다는 것은 어, 전용 요리사를 데리고 다니면서 시리얼을 만들어 달라는 거랑 똑같다. 뭐 엘에이에서 많이 입나 봐요. 어, 그 엘에이 살면서 어디 조그만한 살, 산기슭 마을 사는 것처럼 해서 어, 코스플레이를 해서 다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분들도 있었습니다. 사실 이 사람들처럼 뭐 많이 화가 난 건 아니지만 제 그 밴쿠버 출신 친구도 약간 서울에서 아크테릭스를 입는 게 조금 신기하긴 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.
You know, going to like 한남동 or something to a fancy cafe, wearing like a rain jacket. <laughs> I mean, in that sense, it can seem a little bit out of place. Vancouver's terrain and weather, it rains a lot throughout the year, especially in the winter. And there's the mountains and like the ocean. I guess there's a lot of nature around, right? So obviously there's a lot of nature related activities wherein a brand like ARC'TERYX really stands out and makes sense to be there.
Mm-hmm.
Whereas it becoming a trend to wear ARC'TERYX in Korea, well, the weather's not exactly the same, right? I know there's what's it like monsoon season, like in the summer, right?
Mm-hmm. No, yeah, yeah, yeah.
Late summer where it rains a lot at once, but it's not necessarily like a consistent rainy type of weather throughout the year, right? So it doesn't exactly fit.
Mm-hmm.
I mean, it's a like metropolis kind of city, right? There's not the same kind of nature around that you would necessarily be needing to wear outdoor kind of activity gear, right?
Mm-hmm.
So, I mean, in that sense, it's like a little bit out of place because you don't need to be wearing like rain jackets and like hiking boots to go to to the 지하철. <laughs>
사실 뭐 틀린 말은 아니긴 한 게, 어, <laughs> 서울에서 뭐 아무 건물 들어가면 에어컨 나오고 뭐 히터 나오고 다 되긴 하고, 또 사실 우리가 뭐 비를 맞고 다닐 일도 없고 사실 뭐 얼마나 맞는다고 이걸 사 입냐, 등산 갈 때나 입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, 과도할 정도로 좋은 이 기능성, 발수력 이런 거를 오히려 자랑하는 어, 틱톡이 나오기 시작을 하죠.
어, 참고로 저는 굉장히 제 옷은 젖었더라고요, 많이. 어, 틱톡에서 이 아크테릭스 해시태그를 쳐보면 육억 뷰가 넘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뭐 뉴욕에서는 뭐 뉴욕에서 시작한 그거라고 하니까 두 명 중에 한 명은 아크테릭스 입고 다니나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뭐 좀 물어보니까 실제로 그렇지는 않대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파슨스에서 패션 디자인 비에프에이를 음, 정- 졸업한 자스민 킴이라고 하고요. 현재 어, 뉴욕에서 패션 디자이너로 어, 활동하고 있고, 그리고 뉴욕에서 살게 된 지는 이제 십일 년 차. 그 회사원분들은 아직도 뭐 열 명 중에 다섯 명 정도로 많이 입고요. 그리고 이제 좀 로어 이스트사이드나 뭐 노호, 소호, 브루클린에서 보이는 gorpcore look은 이제 예전보다는 좀 덜 트렌디한 어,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마 열 명 중에 두세 명으로 줄지 않았나.
그 왜 정장 위에 그런 거를 입는 건가요?
아, 이제 뉴욕에서는 이제 자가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대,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거든요. 우산도 많이 쓰지 않아서 그렇게 좀 테크니컬한 소재로 만들어진 옷을 많이 입, 입습니다. 이제 또 옷 자체가 깔끔하지도 않고 그래서 네, <laughs> 그냥 방패용으로 많이 입어요.
음. 네, 뭐 여기까지 아크테릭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뭔가를 좀 더 아시는 분, 뭐 아크테릭스의 종사자라거나 뭐 좀 더 아는 것들이 있다, 이런 분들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